안녕하세요. 은정아씨입니다. 2025년 을사년 뱀의 해죠. 소띠에 대해서 점사를 봐드릴게요. 소띠 정축생 29, 무거운 돌덩이를 지고 걸어가는 것처럼 어려운 시기가 찾아올 수 있어요. 그래서 직업, 진로 등에 영향을 많이 끼칠 수 있으니 너무 이른 시점에 인간의 중요한 결정을 하지 마시고 현실에 충실하면 좋을 것 같아요. 정축생은 지금 돈이라든가 직장이라든가 이런 거에 대해서 이제 좀 어려운 시기예요. 어렵다 보니 지금 자기가 하고 있는 게 맞는지 안 맞는지 이제 헷갈릴 수도 있고, 이제 진로라고 하죠. 진로를 이렇게 선택하는 단계에 있어서 본인이 조금 어려울 수도 있어요. 그러니까 본인이 이제 확고하게 이제 좋다고 생각하면 좋은 일에 이제 추진을 했으면 좋겠습니다. 정축생 올해 이제 정축생 을사년에 들어서 정축생이 지금 좋아요. 좋기는 하지만 그렇다고 막 본인이 하고 싶은 대로 다 하면 안 되겠죠. 좋다고 해서. 그리고 연애에 있어서는 아직 때가 아니다 보니 본인들이 이제 신중한 결정을 내려서 연애도 했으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을축생 41살이죠. 이제 직업이나 직장, 사업 등 현재 하고 있는 일이 막히고 일이 자주 생길 수 있는 우려가 보입니다. 본인이 생각하고 이제 기준에서 효과가 많이 떨어지는 경우에는 과감하게 변화를 주시는 것이 있습니다. 경우에는 큰 변화가 좋은 결과를 예측하기 어려운 경우가 많은데, 이제 을축생 소띠는 변화를 주는 것이 좋을 듯해요. 그리고 본인이 가정에 있어서는 충실한다고는 하지만 본인이 이제 부인하고든 남편하고든 이제 가정을 꾸려가기가 어려울 수 있는 상황에 처해 있을 수도 있겠어요. 그러니까 조심을 하시는 게, 무조건 이제 뭐 살기 싫다고 이혼하고 이러면 안 될 것 같아요. 그러니까 이번 해는 잘 넘겼으면 좋겠습니다. 계축생 53살이죠. 운세는 좋은 편에 속하는데 적극적인 투자나 사업을 본인의 여건에 맞고 계획에 있는 분들은 실행을 해도 좋을 듯해요. 그리고 주의할 점은 동업이나 이제 투자하는 거는 바람직하지 않으니 단독으로 진행하는 것을 추천합니다. 그리고 직장이 있으신 분들은 지금 하고 있는 일을 계속 이어갔으면 좋겠습니다. 변화는 안 좋을 것 같아요. 그리고 이제 금전적으로는 큰 손실도 볼 수 있을 것 같아요. 그러다 보니 투자나 그런 거는 안 했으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이제 가정사에 있어서는 본인이 아무리 살기 힘들다고 해도 그냥 토닥거려가면서 살아갔으면 좋겠습니다. 지금 현재 있는 처지가 남들보다 못하다고 해서 본인이 이제 가정 불화가 있을 수도 있으니 챙기셨으면 좋겠습니다. 신축생 65세죠. 지금까지 살면서 너무 생각이 많았어요. 그러니까 깊은 고민을 하는 의미보다 너무 많은 생각으로 다양한 기회를 놓칠 수도 있으니 홀로 상상 속에 갇혀있는 삶이 연속되는 걸로 보여요. 나만의 생각과 고집이 너무 강하다 보면 주변 사람들의 이제 말이 안 들리고 충고나 이제 조언을 듣기가 어려워요. 그러다 보니 독단적으로 결정을 하는 가능성이 많이 있어요. 그래서 다른 사람의 의견도 참고하고 일을 해결하시는 게 실패가 없고 좋을 듯 보입니다. 그리고 이제 건강으로는 이제 몸이 이제 안 좋을 수 있으니 건강은 챙기셔야 되겠습니다. 을사년의 운이 나쁘지 않아요. 그러니까 자식들 걱정도 안 하셔도 됩니다. 지금까지 을사년 뱀해의 소띠 운세를 알아보았는데요. 더 궁금하신 사항이 있거나 상담 문의는 은정아 씨에게 전화 주시거나 문자로 언제든지 문의해 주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 은정아 씨였습니다.